백년손님 이만기, 장모 친구 아들 안 온다는 소식에 얼른 내려와요. 버럭. 매일경제 스타투데이 객원기자 원태성. 이만기가 장모 친구 집에서 일해야 한다는 사실에 당황했다. 이십사일 오후 다섯 시 십 분에 방송된 백년손님에서는 장모가 사는 곳인 중흥리에 내려간 이만기의 모습이 나왔다. 일하기에 앞서 장모님과 친구분들과 방안에 모였다. 장모님 친구들의 아들은 안 온다는 소식에 이만기는 그럼 저 혼자 일해야 되는 겁니까? 라고 말하며 당황스러워했다. 이만기가 투덜대고 있을 때 한 친구분 아들의 전화가 왔다. 그 아들이 안 내려온다고 말하자 그는 그럼 제가 일을 다 해야 하잖아요. 얼른 내려와요라고 버럭해 웃음을 자아냈다. 전화기를 다시 받은 장모 친구분은 내려올 필요 없대이라고 말하며 이만기의 기분을 자극했다. 한편 짜장면을 칠 년 동안 못 먹어봤다는 어른들의 말에 이만기는 중국집에 전화를 했다. 하지만 배달이 안 된다는 사실에 짜장면을 직접 만들어 드리려는 모습을 보여 기대감을 자아냈다.